감자를 갈은 다음에 매운 청양고추를 조금 썰어서 따로 놓고요. 감자 갈은 데다가 당근을 갈아서 넣습니다. 감자 갈은 데다가 당근을 갈아서 넣고 밀가루랑 계란 하나랑 소금 한 꼬집 넣습니다. 그래서 히히 저은 다음에 자, 열심히 히히 저어서 자, 물은 안 들어갑니다. 감자에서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은 안 들어갔고요. 계란 하나하고 당근하고 이렇게 합쳐진 겁니다. 그래서 또 감자만 하면 잘 안 붙여지기 때문에 밀가루를 약간 섞었고요. 자, 그래서 다 된 거를 후라이팬에다 넣고, 후라이팬에 이제 이게 감자가 생감자기 때문에 일반 부침개보다는 식용유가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저는 계속 요즘에 처음 해보고 있는데 감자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제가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괜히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하면 맛있지 않을까 그런 궁금한 맛이 생각이 나서요. 이렇게 계란을 하나 깨가지고 반죽에다 넣고 밀가루 약간 섞은 다음에 다시 저어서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이제 청양고추 자른 거를 넣습니다. 청양고추 자른 것도 넣고, 지금 보이시죠? 청양고추 자른 거 넣습니다. 이거 넣은 다음에 위에 하얀 거 보이시죠? 이거는 치즈예요. 고추 위에다가 치즈를 올려봤어요. 자, 다음번에는 오늘 처음 했기 때문에 맛은 괜찮더라고요. 다음번에는 치즈를 뒤집었을 때 한번 더 넣을 예정이에요.